연인에게 신발을 선물하지 않는 것, 산풍이 사망성, 그리고 빨간 잉크로 이름을 쓰지 않는 것. 이게 다 뭘 떠올리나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다 한국 사람들의 미신들이죠. 아제르바이잔에도 이런 미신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끝까지 영상을 꼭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제르바이잔에서 온 잘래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누군가 소금을 실수로 쏟으면 다툼이나 갈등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거 피하기 위해 그 소금 위에 설탕을 뿌려요. 긍정적인 에너지와 달콤함을 가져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소금 위에 설탕을 뿌리면 부정적인 에너지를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제르바이잔에서는 꽃을 선물할 때 무조건 홀수로 줘야 됩니다. 이거 아제르바이잔에서 예의입니다. 꽃을 짝수로 장례식 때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 아제르바이잔 사람들 모두 다 지키는 것입니다. 실내에서 휘파람을 불면 불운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집 안에 있을 때 아니면 실내에 있을 때 휘파람을 부리지 않습니다. 휘파람은 약간 가난을 불려온다는 뜻이 있어요. 아제르바이잔에서 이제 밤 되면 손톱을 깎이거나 머리를 자르면 안 된다는 미신이 있어요. 이것도 불운을 가져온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서 안 하게 됐습니다. 많은 나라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거울은 영혼을 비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거울이 깨지면 7년 동안 불운이 따라갈 거라고 믿습니다. 아제르바이잔 사람들은 긍정적인 말을 할 때 나쁜 일이 생기지 않도록 나무를 3번 두드려요. 이렇게. <laughs> 누군가 여행을 떠나면 가족이 그 사람 뒤에 가정에서 한 명 물을 뿌려줘요. 물은 순조로운 여정과 귀환을 상징합니다. 테이블 모서리에 앉으면 외롭거나 결혼을 못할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결혼을 안 하는 사람들은 이 자리를 피하려고 합니다. 오른손바닥이 가렵다면 재물이 들어올 징조이고 왼손바닥이 가려우면 비용이 생길 거라는 뜻으로 해석합니다. 아제르바이잔에서 할와라는 디저트가 있는데요.
이 디저트는 물, 버터, 밀가루, 설탕으로 만드는 디저트예요. 근데 할와는 고인을 기리기 위해 나눕니다. 누군가 갑자기 할와를 먹고 싶다고 하면 다른 사람이 세상을 떠날 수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할와를 먹고 싶다 하는 사람은 꼭 그걸 먹어야 됩니다. 그걸 먹어야 이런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가능성을 막힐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할와를 너무 좋아하는 편이라서 자주 먹고 싶다고 했어요. 이런 미신이 있어서 그런지 먹고 싶다고 했었을 때마다 엄마가 만들고 주셨어요. 아제르바이잔에서 사람들은 나쁜 꿈을 꾸면 사람에게 말하기 전에 흐르는 물에 먼저 꿈을 이야기합니다. 물이 나쁜 기운을 씻어내서 꿈에 나쁜 영향을 없애준다고 합니다. 아제르바이잔에서 밤에 바닥을 쓸면 재물과 행운이 떠나갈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습관적으로 피하게 됐습니다. 다른 문화처럼 아제르바이잔에서도 검은 고양이가 앞을 가로지르면 불길하다고 여깁니다. 날카로운 물건을 직접 건네면 다툼이 생긴다고 해서 칼이나 가위를 다른 사람한테 줄 때는 그걸 먼저 테이블에 내려놓고 건네는 것이 일반적이다. 아제르바이잔에서 아기 용품을 출산 전에 준비하는 것은 불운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출산 후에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거 바뀌었습니다. 이제 대부분 임신 6개월 후에 이제 준비를 시작합니다. 차나 물을 실수로 쏟으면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믿습니다. 작은 실수가 좋은 징조가 된다고 생각해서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이거 제가 성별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근데 검색해봤더니 성별 차이가 있어요. 아제르바이잔에서 포크를 떨어뜨리면 남자인, 숟가락을 떨어뜨리면 여자인 손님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어렸을 때 포크나 숟가락을 떨어뜨렸을 때마다 할머니가 어머, 손님이 올 거예요. 준비해야 돼요. 라고 하시던 기억이 있어요. 웃기죠? 아제르바이잔에서 한 번 재채기를 하면 좋은 운, 두 번 하면 나쁜 운이 생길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한 번 재채기 하면 나쁜 운이 올 거라고 믿고 두 번 하면 좋은 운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냥 이거 감기나 알레르기 기운이 아닐까 해요. 아제르바이잔에서는 부정적인 말을 할 때 그 영향을 막히기 위해 귀를 이렇게 살짝 잡아당기고 나무를 세 번 두드리는 습관이 있어요. 크시크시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크시크시. 이거 저한테 멀리서 약간 그런 소리요. 그래서 크시크시. <laughs> 제가 이거 이렇게 배웠어요. 크시크시크시. 왼쪽 귀가 갑자기 울리면 저에 대해서 누군가가 험담을 하고 있다고 믿고, 오른쪽 귀가 울리면 좋은 말을 하고 있다는 뜻이 있습니다. 누군가한테 칭찬을 하면 침 뱉는 소리처럼 튀튀튀튀 라고 합니다. 이것도 약간 불운을 막히기 위해 하는 습관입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칭찬이나 긍정적인 이야기를 할 때 너무 과하게 될 수 있어서 나쁜 기운이 따라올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미신들도 너무 많지만 제가 그 중에서 특히 많은 사람들이 믿거나 따르는 미신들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사실 이거 꼭 믿는다기보다는 습관처럼 하게 됩니다. 근데 당연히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따라하는 사람도 있고 따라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믿든 안 믿든 우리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따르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 믿진 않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습관처럼 따라합니다. 예를 들면 어렸을 때부터 집 안에 있을 때 휘파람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이제 당연히 휘파람을 부르는 습관이 없지만 나이가 어렸을 때는 누군가 저한테 휘파람을 어떻게 불러야 된다고 보여주시면 이거 안에서 안 하고 밖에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도 나쁜 꿈을 꿀 때 다른 사람한테 가서 먼저 이 얘기를 하면 나쁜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흐르는 물에 먼저 이야기합니다. 자, 이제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오늘 제가 버스를 기다렸을 때 어떤 한국인 이모가 저한테 말을 걸었어요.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셔서 아제르바이잔이라고 해봤더니 아제르 뭐? 하면서 낯선 표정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제 첫 번째 영상부터 시청해주시고 아제르바이잔을 모르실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오늘의 주제로 돌아갑시다. 여러분은 어느 나라에서 오셨나요? 그리고 여러분 나라에도 재미있는 미신이 있나요? 아제르바이잔 사람들이 따라하는 미신들에 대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한 미신들 중에 여러분의 나라하고 비슷한 거 있나요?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댓글, 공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보고 싶으신 영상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봐요. 바이.